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사기 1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실수와 실패를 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들은 붙들려서 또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금 회개하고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인물로 우리에게 남겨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을 볼 때에 아브라함도 많은 실수와 실패를 거듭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이제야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믿음의 조상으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야곱을 볼 때에 야곱의 삶도 파란만장합니다. 많은 실수와 많은 실패와 많은 넘어짐과 이런 아픔 속에서 그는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환도뼈가 부러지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그가 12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사사기 16장에 보게 되면 오늘 삼손의 마지막 장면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은 큰 힘을 소유했던 사람입니다. 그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힘입니다. 그런데 오늘 16장에 보니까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만납니다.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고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보고 그 여인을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이 여인을 찾아와서 말하기를 삼손에게서 어떻게 그렇게 큰 힘이 나올 수 있는지를 너가 우리에게 알려만 준다면은 은 1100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조건을 내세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끊임없이 삼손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에게서 그렇게 큰 힘이 나오는 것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 삼손은 수차례에 걸쳐 틀린 것을 가르쳐 줍니다. 나중에 이 여인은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나를 희롱하느냐고 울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15절의 말씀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고 하느뇨? 당신이 이 세 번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삼손에게 매일같이 매일같이 재촉하고 울면서 알려달라고 하는 이 여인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삼손은 마음에 번뇌를 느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16절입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삼손이 가르쳐 줍니다. 그 힘이 나에게 쥐어진 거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면 그러한 힘이 나에게 생기는 것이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결국은 이 여인이 이것을 알고 삼손을 자기 무릎에다가 재워놓고 칼로 머리를 자릅니다. 19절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으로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 힘이 없어졌더라 그랬어요. 결국은 삼손은 잡혀갔고 눈도 뽑혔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그렇게 실패한 자의 모습으로 삶을 마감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축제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의 중요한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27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도 거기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가량이라 다 삼손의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비참합니까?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기 위하여 블레셋 방백들이 거기에 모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더 이상 사사로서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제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요 웃음거리로 탈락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의 블레셋 방백들은 삼손을 조롱거리로 그 자리에 세워놨지만 삼손은 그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조롱을 받으면서 그런 삶을 마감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는 결단하기를 그 건물을 지탱하고 있었던 두 기둥을 한 손에 이쪽 기둥 또 한 손으로는 저쪽 기둥을 붙잡고 그 건물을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모였던 블레셋의 방백들 모든 중요 인물들이 그 건물 더미에 깔려 죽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29절과 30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집을 버틴 두 가운데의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워 의지하고 가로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은 이렇게 실패로 끝나는 인생이 되지 아니하고 그는 성공한 인생으로 삶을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 삼손이 어떻게 이렇게 역전의 인생을 살 수가 있었을까? 몇 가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올 때에 첫 번째는 그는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28절 앞부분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오늘 삼손은 블레셋 방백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살지 못하였었던 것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조롱거리가 된 것, 기도하지 아니하였던 것 때문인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주여 간구하오니, 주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여 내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실패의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으로 삶을 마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기도하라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게 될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이 땅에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전할 수 있었던 두 번째는 잘못한 것을 회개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28절 뒷부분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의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오늘 삼손은 이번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난 과거에 내가 잘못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지 못했던 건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나실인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건만 나는 나실인의 삶을 살지 못하고 인간의 눈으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삶을 살아왔습니다. 주님, 이번 한 번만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원수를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윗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을 살다가 어느 날 큰 실수를 범하고 말았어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말아버렸어요. 그것이 발각되고 난 다음에 다윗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며 벽에 닛을 적셔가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번 한 번만 용서하여 주시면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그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의 그 잘못을 용서해 주셨던 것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손이 이렇게 삶을 마감하는 자리에서 역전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하게 그간 살아왔던 모든 삶을 회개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부족한 것 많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했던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졌던 것, 하나님을 섭섭하게 만들었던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주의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 깨끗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바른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성가 가사가 너무나 우리의 마음에 와 닿아서 복음성가 찬양 한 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고 용서를 빌면 주님께서는 벌레만도 못한 우리들 용서하여 새로운 사람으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삼손이 역전의 인생을 삶을 살았던 것은 뭐냐면 죽을 각오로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30절에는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가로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힘에 그 집이 무너졌더라. 그렇습니다. 삼손은 마지막으로 죽기를 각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부여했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모든 사역을 죽음으로 마쳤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자 할 때 우리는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우리가 죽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사도 바울을 상당히 존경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죽기를 각오했다라는 거예요.
분명코 그 길을 가면 죽음이 뒤따라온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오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는 앞을 향하여 걸어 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삼손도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준 사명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그는 자기의 몸을 불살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서 내가 주인이 되면 우리는 아무 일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을 때에 주님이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셔서 이 어려운 세태 속에서도 우리에게 오직 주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